음.
2025년 9월 25일 대한민국 인천입니다. 오늘도 날씨가 흐려요. 그래서 어디 멀리 나갔다가는 빗졸 딱 맞고 돌아다닐 것 같아서 외부 일정은 내일로 미뤘습니다. 에버랜드는 가야 되니까, 반디가 꼭 가고 싶어 하니까. 나가는 길에 택배 기사님을 만나서 마침내 반디 이 탭 커버가 왔습니다. 원래 다른 걸 시켰었어요. 근데 거기서 도저히 28일까지 배송을 맞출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다른 몰에서 남아있는 색상 선택권 없이 그냥 최대한 빨리 살 수 있는 걸로 했습니다. 이제부터는 새 탭으로 쓸 수 있어요.
아, <laughs>
미얀마도 저게 있어?
있죠. 그 원래 그런 걸 벌레들이 많아.
벌레?
벌레가 이렇게 꽃이가 아니야. 벌레가 이렇게 날아가는 거 많아. 여기에 벌레가 있어.
아, 그래. 밥 먹으러 갈 겁니다. 이제 진짜 가을이 된 것 같아요. 시원합니다. 반디도 나올 때는 항상 겉옷을 하나 챙겨야 돼요. 점퍼를. 이제 한국 여자예요? <laughs> 오늘은 고추장만 먹으러 왔는데 <laughs> 사람 꽉 차서 웨이팅 있다 그래서 일단 할 일부터 해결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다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반디 초청 비자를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그거 만들려면 굉장히 많은 서류가 필요해요. 그래서 계속 구청에 와서 준비를 해서 가야 됩니다. 미얀마 현지에서는 좀 어려운 것들이 있어서 뭐가 필요한지는 제가 차차 또 다 말씀드릴게요. 지금 그거를 한 달 안에 끝내야 11월경에는 다시 또 반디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.
저번에는 간장맛 먹었으니까 오늘은 고추장 맛 먹을 겁니다. 평일 점심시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처 직장인들이 엄청 많이 와서 1시까지는 만석이에요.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도 이제 한국에서 이틀밖에 안 나와서 먹고 싶은 거 최대한 많이 먹고 가야 됩니다. 아마 간장 맛보다는 오늘 고추장 맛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. 다른 거 먹는 거는 저번에 찍었어서 딱 요것만 맛보고.
이거 더 맛있어.
이게 더 맛있어?
응.
<laughs> 맛있어요. 잘 먹고 있습니다. 미얀마 가도 여기는 생각날 것 같아요. 그지?
사진이 그리고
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 아유, 나중에 미얀마 가면 생각날 거야.
저도 김치찌개도 사주시죠.
<laughs> 서비스죠?
아이고.
반디가 미얀마 돌아가기 전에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물어봤더니 이걸 먹고 싶대요. <laughs> 뭐 이따가 또 출출해지면 다른 거 먹겠지만 지금은 조금만 시켰습니다. 떡볶이 먹고 이제 미얀마 가져갈 것들 좀 디테일한 것들 사러 또 왔습니다.
왜 속옷이 금색?
속옷이 금색일 수도 있지. 이제 반디 교실 시작하면 이런 것도 잔뜩 사가서 한글을 가르칠 준비를 해야 되겠죠.
신발.
신발 닦는 거 사려고?
이건 어디 닦는 거야?
구두 닦는 거야. 약 발라서.
아, 이런 거? 우린 거는?
우리 거는 운동화 닦는 거 그런 걸로 해야지.
운동화 닦는 거 아니야?
여긴 다 구두야.
아니야.
이제 이걸 다시 살 때가 됐습니다. 아실 거예요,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. 미얀마 상수도가 얼마나 좋지 않은지. 무조건 필요합니다. 지금 반디랑 저랑 제일 고민이 뭘 사서 가야 되냐. 마음 같아서는 다 갖고 싶지. 다 갖고 가고 싶은데 지금 <laughs> 반디가 쓸데없는 거 사면 저한테 혼나고 있어요. <laughs> 뭐야 이거.
아니, 그거는 또 <laughs>
정말 필요한 게 많은데 막상 오면 생각이 안 납니다. 그러다가 또 미얀마 가면 엄청 후회하고, 아 그거 사왔어야 되는데 이러고. <laughs> 몇 배씩 가격이 비싼 것도 있고 아예 구할 수 없는 것들도 있어서 천천히 지금 봐야 됩니다. 사과는 한국이 더 싸고, 바나나랑 수박은 당연히 한국이 더 비싸고, 그래서 아마 마지막으로 사는 과일이 될 것 같은데 귤 샀습니다. 귤. 미얀마 가면 없으니까. 있긴 한데 맛이 아예 다르죠. 반디 마지막으로 먹어보는 한국 과일로 귤을 선택했습니다. 어차피 캐리어에 한번 담아보고 토요일날 또 와야 돼요.
또 해야 돼요?
꽉 차면 더 살 수도 없습니다.
살 수 없습니다.
사고 싶어도 못 사요.
못 사요.
많아 보이죠? 이게 과자 가득인데 이만큼 해봐야 할머니, 부모님, 여동생 2명, 조카들 마을에서 금방 그냥 순식간에 사라질 겁니다.
바로 조기 마감될 예정이오니 이 점 양지하시어 고객님들의 알뜰 쇼핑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초콜릿이나 조금씩 이렇게 하나씩 줄 수 있는 것들, 마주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빼줄 수 있는 것들 위주로, 그리고 반디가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다 사고 있습니다. 근데도 아직도 부족해요. 아유, 집이 엉망이에요. 이제 하나씩 정리하면서 싹 청소하고 갈 건데, 이게 풀 사이즈 캐리어거든요. 가로 세로 158. 여기에는 32kg까지 담을 수 있습니다. 딱 이거 하나만. 제가 마이항공 등급이 높아서 32kg 여기에 최대한 많이 담아보고, 그리고 할머니 선물 한국 이불, 이제 반디 고향집도 슬슬 겨울이 돼요. 그럼 이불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차곡차곡 최대한 많은 선물을 가져갈 수 있게 해보고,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번엔 저희가 직항으로 가니까 직항일 때 최대한 많이 가져가야 돼요. 왜냐면 다음번엔 경유라서 저기 태국 갔다 베트남 갔다가 이러려면은 좀 힘듭니다. 그래서 담아볼게요. 이거 봐봐, 반디야. 이거 사탕이거든? 근데 이 아이스크림이랑 맛이 똑같아.
우와.
그래서 이것만 먹어도 아이스크림 못 먹어봐도 그 맛을 느낄 수 있어.
오, 애기도 좋아하겠다.
아이스크림은 우리가 가져가기 힘드니까 이런 거라도. 그리고 할머니, 할머니. <laughs>
할머니.
할머니, 할머니. 미얀마도 비슷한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한국 게 더 맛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가벼운 거니까 무거운 거부터. 이런 거 무거운 거 엄청 많이 샀어요. 갖고 가서 제가 볶음밥 해드릴 겁니다.
이거 먹어봐야지.
바로 초코픽. 맛있으면 그거 사가서 조카 하나씩 줄 거야.
미얀마 맛이. <laughs>
미얀마 맛이야? 미얀마에도 있어?
완전 미얀마 맛이.
똑같은 거 있어? 그럼 그건 안 사가도 돼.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까서 알맹이만 가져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무게를 채울 수가 없어요. 부피가 너무 많아져서. 그래서 최대한 많이 놀러 담아 볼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 장기적으로 미얀마 가실 때는 물론 쇠젓가락 갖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은데, 그것조차도 조금 저는 이제 시골에 가야 되니까 한국 나무젓가락이 좋습니다. 이거 미얀마는 어떤 규정이 없어요. 나무젓가락이 곰팡이 쓸어 있는 것도 많고 식당에서 나오는 것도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좀 여러분이서 오래 여행 가실 분들은 나무젓가락 꼭 사가세요. 31kg 맞췄고요. 이제 요거 이민 가방에다가 21kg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짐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. 이제 큰 캐리어 하나 남았어요. 가기 전에 반디 화장품들이랑 옷 담을 거 허기져서 이렇게 육개장 하나 끓였고, 어머니가 재워주신 LA 갈비, 여기 매운맛도 있어요. 반디 거. 이건 제 거 안 매운맛 하고 있는 겁니다. 또 조촐하게 밥 먹어야죠. 반디는 다림질 전쟁입니다. 이제 가야 되니까, 짐 싸야 되니까. <laughs> 아유, 뒤에 짐 보이시죠? 난리입니다.
또 하나 있어.
아직 하나 더 안 끝났는데 그래도 밥은 먹어야죠.
뭐예요? 육개장이요?
육개장 팩으로 산 건데 너무 맛없어갖고 다시 끓였어.
맛있.
이거 동남아 고추
안 매워. <laughs>
3개나 넣었는데.
그 맛이. 우리 첫 번째 그때 거기 홍성에 거기에 먹었잖아. 첫 번째 그 맛이. 거기 맛이.
이거 어머니가 해주신 고기부터 먹어봐. 이거 매운 김치랑 이거 왜 맵다고 한, 뼈 말고 고기 잘라놓은 거. 뼈는 맨 마지막에 먹으면 되니까.
이거?
매운맛이랑 안 매운맛이랑 두 가지 해주셨어. 이거 어디서 먹어봤을걸? 우리? 어디서 먹었지 이거? 잘 기억해봐. 한국 아니야. 미얀마야.
미얀마요?
이렇게 뼈 붙어있는 거 LA 갈비.
응. 아, 잠깐만.
<laughs> 요즘엔 없잖아.
거기.
예전엔 있었는데 요즘엔 없는.
홍대포차.
맞아. 거기서 먹었던 거야.
<laughs> 그러네. 맛있어. 좀 매워.
그 김치 맵다 그랬어. 오늘 짐 이만큼 싸니까 어때?
아, 집에 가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벌써 40일이 지났다.
그러니까. 우리가 일주일 만에 남지?
이것저것 뭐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. 내일은 또 에버랜드 가서 신나게 마지막 놀고 이제 정리 다 하고 가야지. 다 싸지도 못했어. 또 결국에는 11월에 와서 또 더 갖고 가야 돼. 아휴, 참. <laughs> 그래도 하루하루 신나게 잘 놀았어요.
아, 가기 싫어.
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응.
말하면 안 돼?
해도 돼. 근데 이거는 어차피 마지막에 그냥 엔딩으로 들어갈 거라서.
아까 뭐는 주스 같아.
여태까지 그 과일 먹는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서 그냥 이거는 그냥.
아니, 한국 과일 먹는데 어떡해. 지금 저 귤이랑 그거도 못 먹었지.
그게 귤이야.
아, 그 귤이랑. <laughs> 아니, 제주도 이만큼.
그게 귤이야. 아, 그건 다른 거고. 그게 귤이야.
이만큼 아니 그러면 이건 몇 마 있는데?
그게 진짜 한국 귤이야.
이거는?
먹어봐. 맛이 다를 거니까.
비슷해.